네, 오늘은 이 귀신들 이야기 좀 길어지는데 세 번째 시간이죠. 어, 실제로 존재하는 어, 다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영적인 세계를 우리 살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들이 결국은 이제 어, 어떻게 될 운명들인가 하는 것도 미리 알아두면은 좋겠어요. 즉 사탄 마귀가 가는 길은 맨 처음에는 뭐 하나님 곁에서 어, 가장 화려하게 그리고 화광석 사이에 왕래하면서 굉장한 지위가 있고 또 뭐 그 지혜가 뛰어나고 아름답고 해서 교만했다는데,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반역하다가 하늘에서 땅으로 내어 쫓겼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공중의 권세를 잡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는 대로는 지금 현재 온 천하를 꾀이고 있는데 온 세상이 다 속고 있어요. 이제 나중에 우리가 얼마나 마귀에게, 얼마나 사탄에게 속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언젠가는 무저갱에 천년왕국 기간 동안에 천년 동안 무저갱 아비소스라는 믿없는 구덩이에 감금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천년왕국 끝에 그 천년왕국 기간에는 아무런 뭐 마귀도 귀신도 없는 세상에서 어떤 종교도 무슨 철학도 없는 그런 세상에서 어 시험이 없었기 때문에 그 천년왕국 마지막 때쯤 돼서 무저갱에 감금됐던 그런 마귀를 풀어내 가지고 그 당 천년왕국 기간에는 달리 무슨 시험이 없었기 때문에 한번 시험을 하게 합니다. 그 시험 끝나고 나면 다시 체포되어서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게 될 그런 어, 운명에 처한 자들이 예, 사탄 어, 그리고 마귀 그리고 그 졸개들, 귀신들, 이들이 결국은 다 어, 영원한 불못에 들어갑니다. 마귀와 그 사자들과 악한 사람들의 영혼들은 다 같은 곳, 즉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들어가게 되어 있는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뭐 지레 겁을 먹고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자, 온 천하를 꾀는 자라는 별명이 붙었는데, 에, 사탄은 초창기 초기교회, 에, 초대교회의 영지주의라는 이단을 만들어서 교회를 흔들었습니다. 또 우는 사자같이 에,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니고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사탄은 네로 황제를 괴물로 만들어 앞세우고 교회를 아주 심하게 박해했습니다. 네로 이후에도 어, 삼백십일 년까지 전후 열 차례에 걸쳐서 대박해를 가해가지고 교회를 힘들게 했습니다. 이 세기 중엽에는 그 터키 그 중서부의 브루기아 지방에서 몬타누스라는 이단을 만들어 가지고 교회를 심히 혼란스럽게 했어요. 그 다음에 사백삼십일 년에 에베소 공의회에서 마리아가 어, 그리스도 예수의 인성의 어머니냐 하나님의 어머니냐 하는 문제를 두고 어, 결국은 하나님의 어머니라고 결정하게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마리아교로 만들어냅니다. 그리고는 이제 오백구십 년에 에, 교황 그레고리 일 세를 교회 황제, 교황으로 만들어 오늘날 로마 카톨릭으로 가는 길을 닦았어요. 그리고 육백십이 년에 또 이슬람교를 만들어 가지고 기독교를 거의 뭐 중근동 지역에서 기독교를 아주 초토화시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레고리 일 세로부터 어, 초대 교황이죠. 약 천년의 암흑기, 중시 암흑기를 만들어내는데 이 마, 마귀의 작품이야. 예수회를 만들어서 종교개혁을 해방하기도 합니다. 또 기독교 나라라는 미국에서 모르몬교라는 이단을 만들어서 수많은 사람이 거기 넘어갔어요. 또 기독교 나라 미국에서 여호와의 증인도 만들어냈습니다. 프리메이슨을 조직하여서 교회를 공격하고 있고, 또 공산주의나 유물론을 만들어 가지고 어, 교회를 심히 잔해합니다. 일 차, 이 차 걸쳐서 세계대전을 일으켜 가지고 수많은 사람을 죽게 하는데 이, 이 배후에는 항상 어, 마귀가 어, 조종을 한다는 거예요. 진화론을 만들어서 심지어 교과서에까지 등재해 가지고 창조주 하나님을 훼방하는데, 그는 공산주의나 자본주의나 똑같이 진화론을 만들어 가지고 교과서에 실었습니다. 일루미나티라는 비밀 결사 조직을 어, 만들어 가지고 기독교를 공격하고 있고, 뉴 에이지 종교를 만들어 가지고 불교나 힌두교 영성으로 어, 교회를 변질시켜 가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아주 끝없는 신화와 전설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렸고 신사도주의를 조직해가지고 교회를 변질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귀신의 방언을 개발해가지고 지금도 수많은 교회들이 거짓 방언, 귀신의 방언을 모르고 성령의 은사라고 속이고 있는데 거기 넘어가는 거예요. 번영신학이나 기복주의로 교회를 변질시켜 놓아 있고 힌두교를 만들어서 근 십억이 넘는 사람들이 거기 빠져 있습니다. 더블유씨씨를 만들어 가지고 세계 종교를 통합하고 혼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짐승의 표를 만들어서 교회를 심하게 박해할 것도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 악의 <clears throat> 기원에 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기독교의 교리가 진리되는 증거들이 많이 있지만 그, 그 중에 오늘날 사회에 보편화되어 버린 이 악의 기원을 어, 밝혀주신 것이 성경이에요. 성경 아니고는요, 세상에 그 어떤 책도 귀신의 정체에 드러내거나 또 이 귀신들을 억거할 수 있는 어떤 어, 진리를 전혀 제시하지 못합니다. 기독교만이 이 악의 기원이 이 귀신들로 말미암아, 이 사탄 마귀 귀신들로 말미암았다 하는 것이고, 또 그 귀신들을 쫓아내거나 억거할 수 있는 진리를 가진 어, 종교가 기독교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일반적으로 모든 종교들이 선을 권장하는 것 정도는 지극히 당연한 일이어서 뭐 새로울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악하게 된 그 원인과 지금도 인간을 멸, 멸망길로 몰아가는 귀신들의 정체를 밝혀놓고 또 이를 이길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성경이야말로 정말 진리라 할 수 있습니다. 또 인류가 살아온 역사를 돌아보면 선악의 개념은 언제나 어디서나 있어 왔고요. 선하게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공통으로 하지만은 사람으로 하여금 선을 행하게 못하는, 선을 행하지 못하게 하는 세력, 즉 이 악령의 세력에 대해서 과학이나 철학으로는 전혀 인식을 하지 못했습니다. 세상의 과학이나 철학이 많이 발전한 것은 사실이지만은 사람을 어, 악하게는 만들 수 어, 있으나 선하게 만드는 길을 찾지 못했어요. 어, <clears throat> 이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공부할 어, 제목은요, 사탄 마귀 말고 귀신의 정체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겁니다. 이 귀신에 대한 이야기는 길기 때문에 오늘 다루지 못하고 이 다음 시간에 이 귀신들의 정체 전혀 다릅니다. 사탄하고 다르고 어, 마귀하고도 다른 얘기고 어, 이 악한 또 그 감금소에 감금된 그런 극악무도한 그런 악령들하고 다른 이 귀신들, 정말 흔해 빠진 이 귀신들의 정체에 대해서도 우리가 많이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다음 시간에는 그 학자들의 입장까지 밝혀가면서 귀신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번 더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